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각종 닌자고 소식과 시즌 십육 소식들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Let's go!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에 닌자고의 많은 책들과 유출컷들이 공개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닌자고의 제작자인 토미 안드레슨의 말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에 닌자고 숏필름이 또 하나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숏필름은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숏필름이 시즌 십육에 관한 숏필름일 가능성도 있죠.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에 레고 공식 채널에서 미지의 바다의 마지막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미 스토리는 다 알지만 예고편은 정말 잘 나왔으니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기도록 하죠. 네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에 토미가 미지의 바다 마지막 네 개 에피소드들이 한꺼번에 한 영상으로 영화처럼 나올 거라고 하는데요. 정말 기대되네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작년에 영어판 콜의 성우님이었던 커비 머로우가 돌아가셨는데요. 그래서 닌자고는 네 가지의 대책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콜을 아예 닌자고에서 안 나오게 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지금까지 콜의 성우가 말했던 걸 편집해서 목소리를 넣는 것, 세 번째는 콜이 말을 할 수 없는 설정을 부여하려고 했었고, 마지막은 새로운 성우를 캐스팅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최근에 닌자고는 새로운 콜의 성우를 캐스팅했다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은 앤드류 프랜시스로 전에 모로의 목소리를 맡으셨던 성우님입니다. 그리고 앤드류 프랜시스 성우님의 콜 목소리는 아까 말씀드린 이천이십 년에 나오는 숏필름에서 처음으로 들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에 토미가 시월 이십구일에 정말 흥분된 소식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도 곧 흥분된 소식이 나온다고 했죠. 근데 안 나왔었는데 이제야 나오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소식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고 유익한 닌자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